자, 오늘은 제가 영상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홍차님한테 현실에서 만나서 자기야라고 해볼 건데 홍차님의 반응이 어떨지 한번 보시죠. 근데 이제 바로 하면은 제가 봤을 때 깜짝 놀랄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일단은 좀 몰카인 거 안 들키기 위해서 그럴듯한 이유로 데이트 영상 찍자고 했어요. 그래서 데이트 영상 찍자고 해서 같이 데이트하는 척 하면서 한번 제가 홍차님한테 자기야라고 했을 때 어떨지, 그럼 홍차님 만나러 가보시죠. 몰카를 하기 위해서 홍차님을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홍차님한테 자기야를 바로 하면 반응이 재미없을 것 같아서 처음에는 반말을 섞어서 쓰면서 놀래키고 그 다음에 자기야라고 했을 때 반응을 보겠습니다. 열심히 걸어서 해운대 시장 앞에서 홍차님을 만났습니다. 홍차님 지금 저기 계셔가지고 제가 한번 가서 인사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홍차님.
안녕하세요.
저랑 오늘
대창 먹으러 간다고요? 따봉.
대창 말고 데이트요.
어, 어, 네.
네. 저랑 현실 데이트 하셔야 되잖아요.
네, 그래서 오늘 하러 왔잖아요.
네. 저희 어디로 온 거죠, 여기?
저희 여기 어디냐면은 해운대 시장에 저희 물떡이랑 씨앗호떡 <laughs> 먹으러 왔잖아요.
네. 이거 무조건 먹어야 돼요, 솔직히.
그래서 오늘 야무지게 먹어보겠습니다.
야무지게 먹어볼까요? 바로 가보시죠. 나는 가보시죠.
어,
왜요?
그럼 오늘 입고 오신 거 갑옷이에요?
가보시에요.
그래요?
네.
그냥 갑오징어나 드세요.
갑옷 어때요? 갑옷 어때요? 제 갑옷 어때요?
멋있어요. 제 갑옷은 어때요?
이쁘신데요? 왜 도망가시죠? 말벌아저씨다, 말벌아저씨. <laughs> 말벌아저씨다. 말벌아저씨. 데이트하러 왔습니다.
너무 맛있는 냄새가 나요. 빨리 먹고 싶죠?
냄새가 이게 무슨 냄새가 이렇게 맛돌이 같은 냄새가. 귀여운 강아지도 지금 흥분했습니다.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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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시멜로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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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냉채 족발 맛있겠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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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겠다. 꼼장어 맛있겠다?
맛있겠다, 맛있겠다. 징그러.
징그러워요?
응.
저는 괜찮은데.
저 꼼장어 너무 무서워요.
아, 무서워요?
응, 너무 징그러워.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 옆에 딱 붙어 계세요.
꼼장어도 공격당할 일이
있어요, 있어요. 제가 지켜드릴게요. 제 옆에 딱 붙어 계세요.
네,
아시겠죠? 귀여우시네. 이 사람 도망가는데 갑자기? 말벌 아저씨, 말벌 아저씨 2. 말벌 아저씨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어디 가세요?
네? 아니, 어우, 맛있겠다, 달고나.
달고나 뭐예요, 여기? 달고나? 달고나. 맛있겠다. 하나 드실래요? 네.
하고 난 다음에 못하면은 이제 그거 하기.
오! 꽥탐 애들한테.
응.
아니, 상금 10,000원 걸고 할까요?
달고나 깨먹으면 뭐
어때요? 재밌겠죠?
그럼 제가 이기면 안 될까요, 혹시?
이기면 드릴게요. 이런 거 좋아하세요? 라부부?
한국어 아니에요?
<laughs> 중국 부부, 차이나 부부.
부부젤라 아니에요, 부부젤라?
부부 젤라. 오! 잠깐만요. 와사비 젤라또 가위바위보 진 사람 먹을래요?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와사비 젤라또?
안 돼요.
그래요? 여기서, 근데 저희 이렇게 계속 걸어만 다녀도 돼요?
와사비 싫어요. 맞네. 저희 그 떡볶이 집을 가려고 했는데 여기에 좀 유명한 데가 있는데 오늘 문을 열었는지 모르겠네요.
예. 네. 떡볶이집. 오.
한번 체크는 해볼게요.
일단 가보죠.
어젠 닫았었거든요, 거기가.
맛집인가 보네요. 근데 많이 알아오셨네요.
무슨 무슨 내 있는.
저랑 데이트한다고.
네?
저랑 데이트한다고 많이 알아오셨네요. 말벌 아저씨 2. <laughs> 어디가, 어디가, 어디가. 말벌 아저씨 어디가. <laughs> 말벌 아저씨. 아, 왜 자꾸 도망가세요, 힘들게.
아니, 그 냄새가 좋아가지고 빨리 먹고 싶어가지고.
아, 그래요?
응.
저 줄이에요?
저기가 그 전설의 씨앗호떡.
<gasps> 줄이 있어, 줄이 있어요, 줄이 있어요.
지금 먹어보겠습니다.
좋아요, 좋아요. 씨앗호떡 먹어보죠. 아, 근데 반말을 언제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타이밍이 없거든요. 제가 먹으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반말을 자연스럽게 시도하려고 했는데 생각보다 어색해서 잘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호떡을 먹으면서 반말을 시도해 보겠습니다. 여기가 해운대 시장에 있는 명품 호떡집이었는데 진짜 맛있다고 하더라고요. 저거 보세요. 저 영롱한 색깔 진짜 맛있겠죠? 열심히 줄을 서서 호떡을 구매해서 홍차님을 드렸습니다. 이거 드리면서 반말 시도해 볼게요. 짜잔. 홍차님 제가 살게요, 이거 호떡.
감사합니다.
맛있게 먹어.
어?
에?
뭐라고요?
아, 맛있게 드시라고요.
예, 아니,
뭐 들으셨어요? 뭐 들으셨어요?
아니요. 반말하셨잖아요.
제가요? 안 했어요, 안 했어요.
자동차 소리 때문에 잘못 들었나?
일단 한번 드셔보세요. 맛이 어떤지.
네.
맛평가해주세요.
먹어볼게요. 안녕하세요. 똥개. 오늘 먹방은 호떡. 잘 먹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laughs>
어때요?
빨리 드셔보세요.
빨리 먹어봐야 돼요? 안녕하세요, 똥깨. 오늘 먹방은 호떡 맛있게 먹어보겠습니다.
호떡. 맛있게 먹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요.
그리고 저거 하나, 대장 저거 하나 사가지고 오늘 만나잖아요.
맞아요.
대장 어때, 대장?
아니, 아이디어 뱅크시네요.
<laughs>
이거 진짜 맛있어요, 근데. 와, 맛있죠, 홍차야.
어?
네?
응?
네?
응?
왜요?
반말하셨잖아요, 방금 또!
안 했어요, 반말. 뭐, 말벌 어디가 저거. 저희 근데 그거 하기로 했잖아요.
어때? 뭐요?
그 벌칙인데, 제가 누나라고 부르기로 하지 않았어요?
응.
누나? 왜? 왜 그래, 누나? 누나 왜? 도망갈 데 없어? <laughs> 누나 부르는 거 싫으세요?
아니요, 그렇지는 않아요.
싫진 않아요?
네.
여기 가차샵 있는데요?
그러네요.
구경해요. 우사기예요.
응? 너 없는 거다.
그래요? 우사기 좋아하신다고 그때 저한테 그러셨잖아요.
근데 이게 나올 확률 5분의 1이에요.
근데 7,000원이면 괜찮은 거 아니에요?
네, 근데 저 할 거예요. 혹시 다른 것도 할 거예요, 이거요.
네, 보세요, 보세요. 홍차님 신났습니다, 지금. 홍차님 이런 거 좋아하셔가지고.
뭔가!
홍차님이다.
<laughs>
누나다, 누나. 에? 아, 괜찮다며요. 누나가 괜찮다며. 누나가 괜찮다며. <laughs> 여기 누나가 좋아하는 거 많은데요? 포켓몬, 뭐 여기 찌까와.
응?
에? 누나라고 이제 누나라고 부르는 거 아니야?
그럼 이제 누나라고 부를 거예요?
네. 누나 싫으면 반말하고. 홍차야.
아니, 그 누나라고 부르는 걸로.
그게 좋아?
어?
그게 좋아?
아, 저 집에 갈래요.
왜요, 누나? 같이 가요. 반응 너무 재밌는데요? 여기서 이제 자기야까지 하면 어떻게 될지 너무 궁금한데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지금 홍차님한테 누나라고 하고 반말도 했는데 반응이 너무 재밌더라고요. 그럼 이제 자기야라고 했을 때 어떤 반응일지 보겠습니다. 일단 그 전에 아까 먹기로 한 물떡을 먹으러 갔습니다. 똥개 오늘 먹방은 물떡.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맛있다.
어때?
쫄쫄해요.
맛이 느껴져요?
네.
이게 약간 국물 맛이잖아요.
말랑말랑 말캉말캉?
맛있어?
어? 맛있네.
<laughs> 왜 안 당하시는 거예요? 아, 진짜.
반말하시죠, 이제? 반말하세요.
먼저 하셨잖아요. 먼저 하셨잖아요.
응, 응. 반말하세요.
아,
홍차님.
왜요?
반말해, 누나.
잠시만요.
다 먹었다. 감사합니다. 지금 꽥탐이랑 밥 먹으러 왔는데요. 홍차님도 같이 오늘 드십니다. 홍차님 어때요? 맛있겠죠?
맛있을 것 같아요.
그죠? 제가 봐도 맛있을 것 같아요. 아, 너무 맛있겠다.
물 좀.
네. 아, 물 드릴까요?
네네.
아, 네, 제가 드릴게요. 좀 따라 드릴게요.
네. 다 흘리시는데요?
아, 괜찮아, 괜찮아. 긴장했다. 야, 여기 자기야.
응?
에? 저 여기 자기야.
네?
에? 왜요?
자, 여기 겨자 뭐 이런 말인가요?
자, 여기 자기야.
아, 겨자의 반대말이죠?
아니요, 자기야. 어때요, 홍차님? 저희 좋아요 1만 개 넘으면은 다음에 또 데이트 할까요?
아니, 카메라에 안 담기고 있는데 그런 표정으로 <laughs> 그렇게 말하면 진심 같잖아요.
왜요? 좋아요 1만 개 넘으면 내년 안에 데이트하기 어때요?
좋아요.
네, 내년까지 우결을 한다면?
1만 개 찍히면 안 돼.
보려면 구독하세요.